세계 최고의 비즈니스 클래스 경험을 원한다면 대한항공의 가장 비싼 항공편인 서울 뉴욕 구간의 퍼스트 클래스는 그야말로 최상급 선택입니다. 비즈니스 클래스에서도 넉넉한 개인 공간과 편안한 좌석, 고급 침구를 제공해 장거리 비행을 편안한 수면 시간으로 만들어줍니다. 하지만 퍼스트 클래스는 그 이상의 차원이죠. 독립된 객실형 디자인은 세세한 부분까지 남다른 고급스러움을 자랑합니다. 최신 자료에 따르면 서울에서 뉴욕까지 퍼스트 클래스의 편도 항공권 가격은 약 28,000달러입니다. 이 가격에는 고급 좌석과 최고급 기내식뿐만 아니라 도착지에서 제공되는 특별한 프리미엄 서비스까지 포함됩니다. 전용 차량 서비스부터 프라이빗 라운지 이용까지 승객들에게 세심한 배려를 제공합니다. 기내식으로는 대한항공이 자랑하는 한식의 정수를 고도 10,000m 상공에서도 즐길 수 있습니다. 대표 메뉴인 돌솥비빔밥부터 각종 정교한 한식 요리와 국제적인 미식까지 한입 한입이 미각을 사로잡습니다. 기내바에서는 엄선된 와인과 샴페인이 제공되며 좁은 공간이 아닌 마치 5성급 호텔의 침대에서 여유롭게 즐기는 듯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물론 이러한 호화로움은 단순히 시설과 서비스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대한항공은 탁월한 비행 안전성과 세심하고 따뜻한 서비스로 전 세계 승객들로부터 높은 신뢰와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